얘들아, 우리 풀란 댓글에 어떤 분이 너희들 먹이를 바닥에 주지 말고 풀을 이렇게 사료통에 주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래서 내가, 아, 일로 와봐. 여기, 자, 여기 또, 여기도 있다. 자, 지금 사료 포대에 깔아서 한번 줘봤는데, 너희들은 이게 좋아? 아니면 바닥에 주는 게 좋아? 응? 이렇게. 너희들은 바닥에서 원래 먹어봤지? 먹어왔지? 이렇게. 자, 아, 보기는 좋은데, 응? 응. 그래. 지금 스무 가지 넘는 이 풀들을 잘게 잘라서 너희들한테 이렇게 줬는데, 어, 자른 풀들은 밥통에 주고, 먹이통에 주고, 그 다음에 자르지 않은 거는 그냥 줄게. 합의된 거야? <laughs> 어, 야, 올라가지 말고. 어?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자, 자. 올라가지 말고. 어? 어. 호박 진짜 맛있나 보다. 자, 이거 먹어봐. 호박 먹어봐. 어. 아, 진짜 호박 잘 먹네. 이렇게 모아놓으면 먹는 아이들도 있고 못 먹는 애들도 있잖아. 그치?